사월 십구일 말씀 한 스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우리를 인류의 구원자로 부르신 하나님입니다. 말씀 읽겠습니다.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할 때에 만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주시면 내가 과연 너희의 머리가 되겠느냐 하니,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이르되 여호와는 우리 사이의 증인이시니 당신의 말대로 우리가 그렇게 행하리이다 하니라. 이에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과 함께 가니 백성이 그를 자기들의 머리와 장관을 삼을지라. 입다가 미스바에게서 자기의 말을 다 여호와 앞에 아뢰니라. 본문 읽겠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의 부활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믿고 있다는 것 자체가 부활 생명의 증거입니다. 이 세상은 이를 이해하지 못하고 조롱하지만 우리 안에 살아 역사하시는 부활 생명이 그 증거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닌 부활의 생명에 이끄시는 자들, 자들로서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는 존재입니다. 본문에서 이스라엘은 암몬의 위협에 두려워하며 자신들을 쫓아냈던 입다를 찾아갑니다. 입다는 천하게 취급받았던 자였지만 결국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세워졌습니다. 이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과도 닮아 있습니다. 우리는 한때 죄의 포로였으나 예수님의 부활로 인해 큰 용사로 세워졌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세상에 복음을 전하고 생명을 살려내는 일을 일에 우리를 쓰시기를 원하십니다. 입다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세 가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첫째, 우리는 큰 용사로 부름받으심을 받았습니다. 세상은 우리를 조롱하고 죄인으로 취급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크고 능력 있는 자로 세우셨습니다. 둘째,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민족과 세상을 구원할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무력함을 느낄 때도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민족 복음화와 세계 선교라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셋째, 이 사명은 공동체와 함께 이루어져야 합니다. 부활 생명을 소유한 모든 자들이 함께 힘을 모아야 할 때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이루어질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부활 생명의 용사로 세우셨음을 믿고 담대하게 세상을 구원하는 사명을 감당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생명의 용사들 담대하게 나아가요.